그날 테이프 속에서 들려온 목소리.
이사 준비를 하다가 오래된 박스 하나를 꺼냈어요. 테이프로 덕지덕지 붙여진 상자엔 버리지 마시오라는 글씨가 적혀 있었죠. 그 안에서 먼지가 내려앉은 카세트 테이프 하나가 나왔어요.
이거 엄마 거야?
하고 묻자 엄마가 조용히 웃으셨죠.
그건 네 할머니 목소리야. 네가 태어났을 때 녹음해 두셨던 거야.
처음 보는 할머니의 필체, 우리 첫 손녀에게라는 메모가 붙어 있었어요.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. 저는 한 번도 할머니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. 망설이다가 창고 깊숙한 곳에서 오래된 플레이어를 꺼냈어요.
혹시 안 되면 어쩌지?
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재생 버튼을 눌렀죠. 지지직 소리가 나더니 아주 조용하게 목소리가 들렸어요. 우리 아가 듣고 있니? 난 네 할미란다. 너무 작아서 안아보는 것도 조심스러운 우리 아가. 할미는 네가 참 예쁘단다. 엄마 아빠가 바쁠 테니 네가 크면 이걸 들어주렴. 혹시 내가 곁에 없더라도 내 목소리만은 네 기억 속에 남았으면 한단다. 그 목소리는 내 기억엔 없던, 그런데 이상하게 익숙한 따뜻함이었어요. 테이프는 삼 분도 되지 않았지만 내 마음엔 깊이 남았어요. 그날 이후 마음이 무너지는 날엔 할머니 목소리를 다시 듣곤 해요. 이제는 알 것 같아요. 목소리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버티게 한다는 걸.
할머니, 늦었지만 할머니 목소리 듣고 있어요. 사랑해요.